이천십육 년 오월 문을 연 장덕도서관은 수완지구의 문화 중심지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약 십만여 권의 책을 바탕으로 주민들의 지식 정보 창구가 되어주고 있죠. 이곳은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맞춤형 공간으로 구성된 점이 특징입니다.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서가와 독서 공간을 갖춘 어린이자료실과 유아자료실이 있고요. 집중적인 학습을 원하는 성인들을 위한 조용한 열람실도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도서관의 중심부라 할 수 있는 종합자료실은 다양한 분야의 책들로 가득합니다. 또한 피씨 이용과 원문 데이터베이스 검색이 가능한 디지털 자료실도 운영하고요. 전자책과 오디오북 등 다양한 디지털 콘텐츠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장덕도서관은 책을 빌리는 곳을 넘어 주민들의 평생학습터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길 위의 인문학이나 작가와의 만남 같은 수준 높은 인문학 프로그램을 꾸준히 열고 있죠. 다양한 강좌와 교육이 가능한 문화교실과 강당도 갖추고 있습니다. 성인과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여러 독서 동아리 활동도 활발하게 지원하고요. 이를 통해 도서관은 주민들의 자발적인 학습과 소통의 장이 되어줍니다. 물론 광주 최초의 아카이브 도서관으로서 지역의 기록을 수집하는 역할도 함께 수행합니다. 이는 도서관의 여러 기능 중 하나로 지역의 정체성을 보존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수완지구 주민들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정보 문화 공간 장덕도서관이었습니다.